6월 NBA 드래프트에서 로스앤젤레스 레이커스에 의해 55번째로 지명된 브로니 제임스는 많은 기대와 관심 속에 사우스 베이 레이커스의 일원으로 G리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솔트레이크 시티 스타스와의 경기는 사우스 베이가 110대 96으로 승리하며 마무리되었고, 이는 브로니의 프로 경력에 있어 중요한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브로니는 경기 시작 후 단 43초 만에 17피트 점퍼로 첫 G리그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2대 9 슈팅으로 6점을 올렸고 4개의 어시스트, 3개의 리바운드, 2개의 스틸, 1개의 블록, 그리고 5개의 실책을 기록하며 31분 동안 활약했습니다. 이 성적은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 신입생 시절과 레이커스 프리시즌에서 보여준 그의 기록과 유사했습니다. 팀의 two-way 가드인 퀸시 올리바리는 팀 내 최다인 28점을 기록하며 브로니의 첫 득점을 어시스트했습니다. 올리바리는 그가 나와서 자신이 뛸 수 있음을 세상에 보여주는 모습을 보고 정말 기뻤어요. 저는 그가 훌륭한 농구 선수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로 그에 대한 비판은 부당하다고 생각해요. 라며 동료에 대한 지지를 표했습니다. 사우스 베이의 코치 잭 거스리 또한 브로니의 수비 활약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는 브로니는 볼을 다루는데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경기에서 훌륭하게 플레이했고 이기적이지 않으며 경기 흐름에 맞춰 잘 적응했어요. 우리 가드진이 상대 팀이 공격을 쉽게 펼치지 못하도록 효과적으로 압박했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데뷔전에서 사우스 베이 레이커스가 매진을 기록한 것은 주목할 만한 성과입니다. 이는 지난 시즌 24개의 홈경기 중 단 5번만 매진을 기록한 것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를 보여줍니다. 이날 경기에는 레이커스의 부사장이자 농구 운영 총괄인 롭 펠린카, 팀 동료인 앤서니 데이비스와 디안젤로 러셀, 그리고 브로니의 가족들이 참석해 응원했습니다. 솔트레이크 시티 스타스의 코치 스티브 보이치에초프스키는 브로니가 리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언급하며 이것은 농구에서 가장 흥미로운 이야기 중 하나예요. 그가 경기장에서 뛰는 모습을 보는 건 정말 흥미로운 일이죠. 그의 이야기는 사우스 베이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와 이곳에서 뛰는 모든 선수들에게도 관심을 불러일으켜요. 라고 브로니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사우스 베이 레이커스의 사장 겸 CEO인 조이 버스는 브로니의 발전을 위해 레이커스와 G리그 사이의 일정이 유동적으로 운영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전반적으로 선수들의 발전을 위해 다양한 결정을 내릴 것이며 브로니 또한 그 시스템 내에서 결정될 거예요. 라고 설명했습니다. 비록 팀 동료와 코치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지만 브로니의 데뷔는 비판에서 완전히 자유롭지는 못했습니다. NBA 전설인 조지 칼은 X를 통해 레기온 후프스가 브로니의 부진한 성적을 강조하며 뉴스를 만들려고 하는 건가요? 이건 뉴스가 아닌데 말이죠. 라고 지적했습니다. 브로니 제임스 본인도 G리그 이동에 대한 관심을 의식하며 G리그로 이동한 것에 대해 많은 관심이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제가 제 플레이를 보여주고 경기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놀라운 경험이죠. 전 매우 흥분되어 있어요. 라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커리어는 계속해서 전개될 것이며 앞으로 그가 농구계에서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주목됩니다.